ABC, ABC라서 사실 SSS 합동이죠.
네.
SSS 합동이니까 야, 대응하는 각인 이 각과 이 각과 이 각과 이 각이 다 같을 거야. 그런데 네 개 각이 다 같은데 네 개 각 합쳐보면 360도잖아. 그렇죠? 한 바퀴니까. 그러면 한 각은 90도가 되겠죠, 뭐. 맞습니까? 그래서 이게 각도가 90도입니다, 이게. 이해가?
네.
네. 그래서 이거 외우셔야 되겠죠. 저 상황도 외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평행사변형이라고 했는데 여기다가 특수한 조건 하나가 주어지게 되면 직사각형이 되든가 아니면 마름모가 된다라는 사실을 추리해낼 수가 있어. 그래서 평행사변형에서 직사각형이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힌트가 한각이 90도다. 평행사변형인데 추가로 한각이 90도다. 그러면 평행사변형의 특징상 서로 이웃하는 두 각끼리는 지금 이렇잖아. 지금 평행사변형인데 한각이 90도다 이렇게 뜨는 순간 이웃하는 두 개의 각들의 합은 180도죠. 그러니까 이거 더하기 이거는 180도가 돼야 되니까 얘도 90도가 되는 거고요. 얘 더하기 얘도 180도가 돼야 되니까 얘도 90도가 되는 거고요. 얘 더하기 얘도 뭐 180도가 되니까 90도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각이 90도다라는 평행사변형인데 각도 하나가 90도다 하는 순간 전부가 90도로 바뀌게 되죠. 그렇죠? 따라서 뭐 직사각형으로 바뀌게 되잖아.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뭐 이 상황 그대로입니다. 평행사변형이었는데 대각선의 길이가 같았대. 그러면 직사각형으로 바뀌는 거라고. 맞습니까? 아. 자, 그래서 평행사변형인데 두 번째 조건에 대해서는 조금 더 증명해 볼게요. 평행사변형인데 대각선의 길이가 똑같대. 근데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2등분 하니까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가 다 같아지는다는 소리잖아. 맞지? 애초에 대각선 길이가 같았대. 평행사변형인데. 그러면 평행사변형은 서로 다른 것을 2등분 하니까는 이 길이, 이 길이 절반이잖아.
네.
근데 똑같아죠. 맞지? 애초에 대각선 길이가 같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내 사각형은 뭐가 되죠?
합동?
네, 이 두 개가 합동이고요. 맞죠? 이 두 개도 합동이 되는 거잖아. 맞지? 아씨, 뭐 말을 못하겠다. 아. 일시정지 좀 눌러줘봐.
일시정지요?
아까 그거하고 똑같아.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은 합동이 돼.
합동?
왜냐면 이거 공통변이죠. 맞지? 그리고 대각선 길이가 같다고 했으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는 같아. 그 다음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으니까 이 각과 이 각, 아, 이 길이와 이 길이는 같을 거 아닙니까? 맞지? 그러면 두 개가 합동이잖아. 대응하는 각인 이 각과 SSS 합동이죠. 대응하는 각인 이 각과 이 각은 같을 거야.
네.
근데 이웃하는 두 각의 합은 180도라고 했잖아.
네.
이 두 개의 합이 180도인데 두 각이 같아. 즉 다시 말해서 한 각은 90도 나올 수밖에 없죠.
음,
그래서 직사각형 맞죠. 그 다음에 이제 마름모로 가보시면 평행사변형에서 마름모가 어떻게 가능한가? 물론 그냥 평행사변형이라고만 주어져 있는데 다음
저거 좀 어려운데.
음,
이게 훨씬 더 쉽게.
힌트 하나만 주어지면은 마름모로 변신한다는 사실 정체를 알 수 있다고.
와,
맞지?
음, 음.
그래서 야, 평행사변형에서 마름모가 되려면 뭐가 추가가 되면 되는 거야? 일단 대각선 상황은 밑에 2번에서 얘기를 하겠죠. 대각선이 직교하는 평행사변형이면 마름모야. 수업 안 하는데 뭐 하고 있는 거야?
네, 저는 다음 학원 가보겠습니다. 나중에 일요일에 뵙겠습니다.
일로 오기는 그거. 너 맨날 온다고 해놓고 안 오잖아.
일요일이요. 근데 시험 전날이라서 통합과학 공부해야 되는데. 저 과학 좆되면 좆되는 거라서.
알아서 해. 네, 4시까지, 4시 전에 맞춰. 나 3시 정도에 맞출 거야.
왜요?
3시에 학생 없으면 집에 갈 거다.
일요일에요?
어.
딱 제가 3시에 오면 어떡해요?
저희는 몇 시에 와요?
그럼 쫓아내야지.
누구? 누구 3시에 와도 되지.
생각, 지금.
3시는 좀 애매한데.
뭐라고?
3시는 좀 애매한데.
공부하지 마.
선생님, 일요일에 쉬고 쌤 소주 마시고 있으세요.
내가 시험이다, 이놈아.
쌤 일단 빨리 해.
그래서 뭐 이것도 똑같잖아.
1번이 내변?
어.
음.
그래서 이건 뭐냐면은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아지면,
내가 해야 되잖아.
네, 내가 잘못한 거야?
아니, 아니.
이웃한 두 변 길이가 같아지면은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된다고.
선생님 잘 사세요.
음.
그러니까 이게 뭐 왜 그런가 보자고. 평행사변형인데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대. 예를 들자면 그러면 어차피 두 쌍의 대변이 각각 길이가 같은 거니까 이 길이도 이 길이가 되는 거고 요 길이도 요 길이가 되는 거잖아. 그럼 네 변의 길이가 다 같아져 버리네. 마름모의 정의 그 자체가 되잖아. 맞죠? 그래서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조건이 붙으면 평행사변형이 마름모로 바뀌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대각선이 평행사변형인데 대각선이 서로 직교를 하게 되면 이게 직교를 하겠대. 이렇게. 아이씨, 뭐 그림이 안 그리죠. 미친놈도 아니고. 이렇게. 기하와 벡터를 너무 오래 쳤나? 하여튼 대각선이 직교를 하게 되면은 왜 이 네 변의 길이가 왜 같아지는지 보라라는 거잖아. 그러면 야, 이거는 평각이니까 얘도 아, 나 씨, 그림을 못 그리노. 평각이니까 90도죠? 맞죠? 이것도 90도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나 씨, 미치겠네. 이것도 90도가 되죠. 맞죠? 그 다음에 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니까 그래서 지금 증명하려고 하는 내용이 내 변의 길이가 같다를 증명하려고 하는 거잖아. 이거 씨, 횡설수설하노.
근데 뭔가 지금 술 먹고 하시는 느낌.
정신머리가 없네. 아씨.
선생님, 알코올 의존증이에요?
뭐, 나 닥쳐 이 새끼야.
빨리 죽겠네요.
그래 빨리 네가 그렇게 말 안 해도 빨리 죽을 거다. 신경 꺼라 그냥. 죽으라고 고사 지내지 말고.
음.
씨, 말 하나 안 하나 씨, 뭐 빨리 뒤질 것 같구만.
독감이에요?
뭐라노?
예?
뭐라노?
아니, 머리가 어지럽다면서요.
아, 넌 좀 말 좀 하지 마. 그냥 말하지 마. 그냥 좀 가만히 있어, 제발.
예.
네 변의 길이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아진다라는 사실을 어떻게 증명하지? 아이씨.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죠?
네.
뭐 평행사변형은 뭐, 그 다음에 이거는 공통이죠. 좀 말을 못하노 그래. 아, 평행사변형은 아, 좀 말하지 말라고.
선생님.
선생님 컨디션 안 좋다니까 좀 제발. 2등분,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2등분 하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라는 사실은 이미 나와 있는 거잖아, 평행사변형이라서.
네.
그 다음에 이거 공통이고, 그죠? 이거 90도 90도가 되는 거니까 두 삼각형 합동이죠. 맞지? 합동이니까 대응하는 변의 길이인 빗변의 길이가 같아질 수밖에 없죠. 맞나?
예.
맞잖아. 이게 빗변이고 이게 빗변이잖아. 그러면 SAS 합동될 테니까 빗변의 길이도 같아질 거라고.
예.
마찬가지 논리로 이것도 같아지고 얘도 같아질 거야, 길이가.
저 1번 이거 한 거죠. 응, 응.
아니, 2번 한 건데.
내 변행이. 응?
대각선이 직교를 하게 되면 왜 네 변의 길이가 같아지는 마름모가 되냐를 지금 본 건데.
아,
그럼 대각선 직교를 하게 되면은 얘가 직각이니까 얘도 직각이 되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두 삼각형은 합동이 되는 거고 빗변에 해당하는 이게 대응하는 변이 되는 거잖아.
네.
그래서 빗변의 길이가 같다고, 대응하는 변의 길이.
아, 그래서 다
싹 다 같아지는 거지. 그래서 마름모가 되는 거 맞죠? 이해갑니까?
네.
증명 다 네가 다 해야 돼, 새로. 혼자서 복습할 때 진짜 그게 증명이 되는지 그 상황 다 따라가야 돼요. 맞죠? 문제는 뭐 나머지야 그 문제 정도는 사실 뭐 하는 거죠. 그냥 그 이론에 대해서 checking하는 거잖아, 문제야. 그 다음에 이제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이면서 마름모인 애니까, 그러니까 두 개의 성질을 그대로 다 갖고 있어, 얘는. 정사각형은. 그래서 정사각형의 정의는 그러면은 야, 직사각형의 정의 두 개 합친 거겠네. 맞죠? 그래서 내각의 크기도 같고 내변의 길이도 같은 그런 사각형이겠네. 정사각형의 정의. 그 다음에 정사각형의 특징이라면, 그러면 지금 줄기차게 뭘 보고 있냐면 대각선 상황 보고 있잖아. 그래서 이 대각선 상황 그대로 갖고 오겠네. 두 개의 특징. 그래서 뭐 대각선은 길이가 같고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시키게 되겠네요. 맞죠? 그러면은 여기서 추가로 야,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으로 변형되려면, 그러니까 뭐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이다. 맞는 얘기입니까?
네.
네, 맞는 얘기죠. 이게 하위 부류니까. 하위 부류는 상위 부류에 속한다. 그거 맞는 말이죠. 상위 부류면 하위 부류다. 틀렸잖아. 그래서 뭐 인간이 이렇게 있고 인간 안에
남자, 여자.
남자와 여자가 있는데 인간은 남자다. 틀린 소리잖아. 근데 남자는 인간이다. 이거는 맞는 소리죠.
네.
그렇지? 직사각형은 정사각형이다라고 얘기하면 틀렸습니다. 그런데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이다라고 하면 맞는 얘기죠. 아무튼 하더라. 그래서 직사각형이라는 힌트 하나만 주어졌는데 이게 추가로 어떤 힌트가 하나 주어지면 정사각형으로 바뀐다 이거야.
오.
근데 뭐 직사각형이면서 마름모여야 정사각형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마름모가 될 조건을 추가해야 될 거잖아. 마름모가 되는 조건 여기 있잖아요.
네.
그치? 그래서 직사각형인데다가 추가로 뭐 1번
네, 변의 길이.
이웃 두 변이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 주어지면, 이게 주어지면 직사각형인데 마름모 성질도 갖추고 있다. 동시에 마름모다 이렇게 되니까 바로 정사각형이 되는 거죠. 두 번째는 대각선 상황 봐야죠. 대각선 상황이 뭐 마름모 상황이 대각선, 그러니까 대각선이 직교한다. 요 힌트가 둘 중 하나만 아무거나 붙으면 마름모가 되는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야, 또 마름모가 이번에는 정사각형이 되기 위해서는 아이씨. 그러니까 마름모인데 직사각형이기도 합니다라는 조건을 추가시켜줘야 될 거 아니야. 직사각형은 뭐 이웃하는 뭐 두 각의 크기가 같다. 아니면 뭐 한 각이 90도다. 한 각이 90도다. 맞죠? 이렇게 줘버리면은 각도 하나가 90도로 바뀌면서 전각이 90도로 바뀌는 거잖아. 즉 다시 말해서 마름모면서 직사각형이 되는 거니까 정사각형으로 바뀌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또 역시 대각선 상황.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버리면 직사각형인 거잖아. 맞죠? 그래서 대각선 길이가 같다. 요게 주어지면 뭐 마름모면서 직사각형이다 로 바뀌는 거죠. 문제는 뭐 그 다음은 완전 정지 좀 눌러줄래?